안녕하세요, 배찰스튜브입니다. ASUS 십칠 점 삼 인치 크롬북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게 나름 이베이에서 지금 백사십구 달러에 한번 할인을 했어가지고 많이들 구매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지인이 구매 후 리뷰해 보라고 빌려준 기기입니다. 일단 언박싱부터 해볼게요. 자, 실을 뜯고 열면은 굉장히 크고 무거운 본체가 나타납니다. 무게를 한번 달아볼게요. 이 점 삼오 킬로그램이 나가고요. 굉장히 무거운 축에 속하죠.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요 상단에 크롬북이라고 예쁜 로고와 함께 이렇게 각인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ASUS 저 표시가 있고, 힌지를 보면 이게 마치 삼백육십 도, 어, 액정이 이렇게 뒤로 제껴질 것 같지만은 백팔십 도까지만 액정을 젖힐 수가 있습니다. 자, 베젤이 생각보다 두껍고 좀 투박한 걸 볼 수가 있고요. 키보드는 옆에 숫자키까지 있는 키보드가 되어 있고, 터치패드도 상당히 큰 면적으로 있습니다. 근데 버튼이 요 아래쪽 두 군데가 물리 버튼이 있고요. 근데 어차피 원클릭으로 다 조작이 되기 때문에 요 버튼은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집어서 보면, 자, 누가 봐도 나 플라스틱이야 라고 하는 재질로 되어 있고, 이 재질이 약간 엠보싱 처리가 되어 있는데 기스도 잘 안 날 것 같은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상단은 실버, 그리고 요 키보드 있는 요 부분도 실버로 되어 있는데 이게 금속이냐? 아닙니다. 자, 금속처럼 영상에는 보일 수도 있지만 플라스틱에 도색이 되어 있는 거예요. 뭐 내구성은 괜찮겠죠? 십칠 점 삼 인치 대화면을 가지고 있지만 노트북보다 하드웨어가 빠진 게 많을 텐데 일반 노트북과 비슷한 무게는 조금 아쉽습니다. 구성품으로 들어있는 사십오 와트, 어, C타입 충전기를 보면은 알 수 있듯이 피디 충전을 지원을 하고요. 포트부터 살펴보면 좌측에 충전용 C타입 포트, 그리고 용량 확장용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슬롯, 삼 점 오 파이 이어폰 단자가 있고요. 어, 유에스비 단자가 있습니다. 우측에도 마찬가지로 C타입 단자와 A타입 유에스비 단자가 있는데요. 어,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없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만 요 C타입 포트로, 어, 영상 출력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에이치디엠아이 어댑터를 껴서도 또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후면에 보면 나사가 이렇게 많은데 열어보고 싶었는데 제 것이 아니라서 열어보진 않았습니다. 그 열어보고 싶은 충동이 느껴졌던 이유는 제가 이걸 며칠을 사용해보면서 느낀 건데, 되게 조용한 곳에서 들으면은 하드디스크 돌아가는 소리와 유사한 소리가 들립니다. 근데 이 제품이 하드디스크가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엠엠씨 타입의 삼십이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가 들어가 있는데 그런 소리가 나길래 한번 뜯어보고 싶은 욕구가 잠깐 들었지만 참았습니다.
어, 사양을 먼저 살펴보자면은 가장 크게 보이는 광활한 화면, 자, 십칠 점 삼 인치 풀 에이치디 광시야각 디스플레이가 있고요. 이게 브이에이 패널이냐 아이피에스 패널이냐 말이 많은데 뭐 일단 저는 뭐 가격 대비 만족스러운 액정이었어요. 그리고 이게 조금 투박한 베젤이 보이는데 아마 밀스펙을 인증받은 기기라서 이런 투박한 베젤과 상판 두께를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 어, 반대로 생각하면 튼튼하다는 얘기겠죠. 엔 사천오백 인텔 셀러론 프로세서를 장-, 장착을 했고 사 기가바이트의 엘피디디알포 엑스램을 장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엠엠씨 타입의 삼십이 기가바이트의 정말 쬐끄만 저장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크롬북들은 다들 저장소가 이렇게 작은 걸로, 그러니까 사용이 애매한 걸로 알고 있어요. 물론 픽셀북 같이 이제 고사양의 크롬북도 있긴 있지만요. 그리고 두, 두 개의 스테레오 스피커가 하단에 위치해 있고요. 사양만 보면 이건 쓸만한 물건이 못 된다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자, 그렇지만 우리가 흔히 쓰는 윈도우가 아닌 크롬 오에스를 탑재한 크롬북입니다. 그래서 낮은 사양에서 아주 쾌적한 구동 속도를 보여줘요. 이게 반대로 말하자면은 윈도우가 아니란 얘기죠. 윈도우 같은 환경을 생각하고 구매하시면은 백 퍼센트 후회할 만한 제품입니다. 아마 윈도우만 사용했던 분들이 쓰면은 답답함이 밀려올 거예요. 이게 성능에서의 답답함이 아니라 다른 답답함이 밀려옵니다. 백 퍼센트. 자, 이 제품 일단 장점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요. 첫 번째로 단연 가격이죠. 어, 백사십구 달러에 풀린 걸 구매하신 분들에 한해서입니다. 이 장점은. 가격이 첫 번째 장점이고요. 두 번째 장점으로는 십칠 점 삼 인치 대화면이죠. 네, 이 가격대에 십칠 점 삼 인치 광시야각 엘시디라니. 하지만 이제 엔티에스씨 사십오 퍼센트라서 색감이 약간 물이 빠진 느낌이 있고요. 반면에 이제 제가 선호하는 건데 논글레어라서 저는 만족스러웠습니다. 뭐 태블릿이나 노트북으로 주로 오티티나 뭐 유튜브 같은 영상 시청용으로 사용하셨던 분들이라면은 정말 최고의 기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넷플릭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브라우저로 보셔야 돼요. 이게 크롬북은 넷플릭스가 와이드바인 다 엘쓰리라고 해요. 그래서 무조건 브라우저로 시청해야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근데 뭐 브라우저로 시청하는 게 그렇게 불편하지 않으니까요.
아, 그리고 유튜브에서 이제 직캠이라고 하죠. 그 세로 모드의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게 화면을 이렇게 단축키로 돌릴 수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돌려서 직캠을 보시면은 와, 진짜 광활합니다. 십 인치, 십이 인치 때 갤럭시 탭 에스 세븐 에프이에서는 절대 느낄 수 없는 광활함이 느껴져요. 이게, 어, 네, 좋네요. 저는 리뷰 때문에 본 거지 참고로 직캠을 보지는 않습니다. 네, 진짜예요. 여튼 가격 대비 너무나도 만족스러운 디스플레이입니다. 티비는 거거익선이라는 말이 있죠. 그런 말처럼 제가 생각할 때 동영상 시청용 디바이스는 무조건 거거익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휴대용 기기는 당연히 갤럭시 탭 에이 세븐 라이트 같은 팔 인치대가 마지노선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참고로 이 제품은 휴대용은 아니란 얘기입니다. 세 번째 장점, 무소음입니다. 대부분의 크롬북은 fanless라서 소음이 아예 없어요. 정말 조용합니다. 어, 키보드 타이핑하는 소리는 요 정도가 들려요. 네, 타이핑하는 소리는 일반 노트북과 비슷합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네 번째 장점인데요. 어, 쾌적한 성능입니다. 앞서 사양을 설명할 때 애매한 사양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왜 쾌적한 성능이냐고 하냐면은 웹서핑 기준 데스크탑 피씨와 견줄 정도로 쾌적한 속도를 보여줍니다. 이게 크롬북만의 장점인데 낮은 사양과 관계없이 아주 쾌적하고 빠릿한 성능을 보여줘요. 그리고 다섯 번째, 십칠 점 삼 인치 대화면을 가졌지만은 배터리가 오래 갑니다. 며칠 사용해보니까 웹서핑 동영상 시청을 기준으로 밝기 약 육십 퍼센트로 사용을 했을 때 일곱 시간 이상 충분히 사용이 가능했고요. 어, 배터리가 오래 간다는 거는 뭐 화면도 크니까 캠핑족들이나 차 안에서 이렇게 데이트하실 때 영화 시청 같은 거 하시면은 괜찮은 제품이라는 거예요. 이게 러닝타임이 긴 영화는 두 편 정도는 너끈히 볼 수 있고요. 뭐 러닝타임이 두 시간 언저리의 평범한, 어, 영화라면은 세, 세 편도 거뜬히 시청 가능하니깐요. 배터리 타임 정말 만족스러웠어요. 아무리 배터리 효율이 좋은 크롬북이라도 디스플레이가 크기 때문에 오래 버티지 못할 줄 알았는데 만족스러운 배터리 타임을 보여줬습니다. 여섯 번째 장점은 마이크예요. 네, 디스플레이 위쪽에 카메라와 세 개의 구멍이 있는데 하나는, 어, 엘이디 표시등이에요. 이게 카메라가 작동되나 안되나 표시등이고, 양쪽에 이 스테레오 마이크가 있는데 이 마이크 수음이 굉장히 잘 되더라고요. 거의 맥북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마이크 수음이 잘 됐습니다. 영상 통화나 음성 녹음 시에 되게 좋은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반면에 이 카메라는 있으나 뭐 없으나, 어, 아주 구린 카메라이기 때문에 카메라 화질은 기대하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장점만 얘기할 수는 없겠죠. 단점을 얘기해보자면은, 어, 윈도우나 맥, 안드로이드, 아이오에스를 사용해봤던 분들은 모두 처음 크롬북을 사용하게 되면 저처럼 답답함이 밀려올 거예요. 뭔가 비슷한 듯 다릅니다. 다행히 요즘 크롬북은 안드로이드 앱스토어를 지원해서 불편함이 많이 사라지긴 했지만 그래도 뭔가 불편합니다. 익숙해지면은 뭐 편해지겠죠? 뭐 클라우드나 나스 같은 거 잘 활용하셨던 분들은 또 나름대로 잘 활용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안드로이드 앱을 지원은 하지만은 브이쓰리와 같이 지원하지 않는 앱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 다소 불편함이 있고요. 그리고 고사양 게임은 아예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원체 사양이 낮기도 하지만은 원신 같은 거 제가 플레이를 해보려고 설치를 해봤는데 그냥 실행이 되다가 튕기더라고요. 클래시 로얄도 고사양 게임은 아닌데 튕기고요. 이런 식으로 호환이 안 되는 앱들이 있습니다. 하스스톤은 플레이가 되긴 하는데 매끄럽진 않아요. 게임을 염두에 두시는 분들은 이 제품은 거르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고요. 어, 브이쓰리와 같이 지원되지 않는 특정 앱들을 사용하는 방법은 있습니다. 네, 크롬북 개발자 모드로 들어가면 에이피케이를 따로 다운받아서 설치를 해서 사용이 가능하고요. 음, 주식 앱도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하면 아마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론적으로는요. 자, 그런데 개발자 모드를 사용을 하면 warranty가 깨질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것이 아니라서 테스트 해보지는 못했습니다. 자, 두 번째 단점, fanless라서 무소음이라 좋지만은 충전부 아래쪽에 발열이 있습니다. 이게 간단한 작업만 하더라도 발열이 생기더라고요. 노트북 형태라서 침대나 소파에서 무릎 위에 올려놓고 이렇게 사용하실 분들이 많을 텐데 이렇게 하면 왼쪽 다리만 뜨끈뜨끈한 느낌이 듭니다. 음, 물론 이게 이제 위쪽에 키보드 부분에서도 같은 부위에 발열이 느껴져요. 이게 발열이 한쪽에만 있다는 건, 아니, 그러니까 발열이 있다는 건 분명한 단점이죠. 세 번째 단점, 터치패드가 이게 끈끈해요. 저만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요즘 부쩍 날씨가 더워졌잖아요. 그래서 손에 땀이 나기 시작하는데 이게 땀이 살짝 있으면은 이 터치패드를 사용할 때 뭔가 이렇게 턱턱턱턱 걸립니다. 약간 끈끈한 느낌이 있어서. 근데 이거는 필름을 하나 괜찮은 거 미끄러운 걸 사서 붙이면 해결되니까 뭐 그렇게 큰 단점은 아닐 수도 있어요. 그리고 다섯 번째 단점은 대기 전력입니다. 제가 배터리가 좋다고 칭찬을 했는데 이게 단점이 또 배터리가 되기도 해요. 사용을 하다가 이제 종료를 시키지 않고 그냥 뚜껑을 닫고 맥북처럼 놔두면요, 그러니까 대기 모드로 놔두면 방전이 되더라고요. 이게 제가 여러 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분명 배터리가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었는데 한 열두 시간 또는 뭐 스물네 시간 지나가 보면은 배터리가 오링이 나 있어요.
대기 전력이 되게 좋지 않다는 게 단점입니다. 제 것만 그럴 수도 있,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아무튼 대기 전력이 좋지 않고 그냥 쭉쭉 빠지더라고요. 아주 그냥 쭉쭉 빠집니다. 여섯 번째 단점, 유에스비 동글을 사용하는 요, 요런 형태의 마우스를 사용을 하면은 뚜껑을 닫거나 대기 모드로 들어갔을 때 이제 다시 깨울 때요, 인식이 안 돼요, 마우스가. 그래서 유에스비를 다시 뺐다 껴줘야 인식이 되는 그런 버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블루투스로 연결을 하니까 그런 증상은 없었는데 이 분명 불편한 부분이에요. 이런 류의 마우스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대기 모드로 들어갔다 나오면은 다시 뺐다 껴줘야 인식이 됩니다. 자, 이렇게 좀 간단하게 요즘 대세, 자, 온라인에서 대세죠. 백사십구 달러에 풀리다니. ASUS 십칠 점 삼 인치 크롬북을 살펴봤고요. 어, 이베이 직구 가능하신 분들은 아마 또 세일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을 거니까 백사십구 달러에 할인 들어가면은 강추하고 싶은 기기이고요. 노트북이나 피씨를 대체할 기기를 찾는 분들은 사실상 그냥 거르는 게 맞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그냥 노트북 피씨나 태블릿으로 각종 오티티, 유튜브, 웹서핑, 인터넷 쇼핑 정도만 하시는 분들에게는 강추하고 싶은 기기입니다. 실제로 제가 이 기기를 테스트하는 동안 갤럭시 탭 에스 세븐 에프이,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를 전혀 손대지 않았거든요. 그냥, 어, 영상용이나 웹서핑 용도로는 화면 큰 게 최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 점 삼오 킬로그램의 무게는 단점이지만 실제로 이만한 크기의 제품을 들고 다니면서 이동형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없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갤럭시 탭 에스 세븐 에프이만 해도 제가 집 밖으로 들고 나간 적이 정말 단 한 번도 없거든요. 어, 여튼 휴대용 기기는 아닙니다. 집안에서 사용하기 아주 좋은 가성비의 영상 시청용, 웹서핑용, 그리고 웹, 음, 인터넷 쇼핑용 기기입니다. 그리고 캠핑장이나 차 안에서 영화 보는데 이만한 기기도 또 없다고 생각을 해요. 간단하게 이제 십칠 점 삼 인치 크롬북을 살펴봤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